갈비, 뭐 소고기 이런 거 다 너무 평소에도 요즘에 많이 먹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특히 명절에는 요즘 장어를 진짜 많이 찾는 추세고, 지금은 이렇게 아, 진짜. 딴 따라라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가지가지 가지킴은 매주 금요일마다 저희가 그 매장, 오프라인 매장은 그 뭐지? 직접 배달을 해요. 광주 지역은 무료 배송으로. 그래서 오늘은 그 배송을 제가 좀 헬퍼를 해야 돼서, 추석 전이라 엄청 바빠서 제가 헬퍼 해야 될 일이 있어서 트럭을 타고 갈 예정입니다. 그런데 트럭이 잠겼어요. 그리고 가기 전에 또 힘을 나게 해주는 카페인 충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카페인 충전하러 잠시 오하을에 왔습니다. 오늘은 배달이 인력이 너무 부족한 상황이어서 제가 배달 뛰러 가고 있고 물건 픽업하러 가고 있어요. 저는 오늘 서구랑 동구를 갈 예정이에요. 트럭을 타고 연비 좋은 트럭을 찾아서 이제 트럭으로 갈아타서 가는데 요즘 경유값이 <laughs> 많이 올라서 도찐 개찐입니다. 무튼 안전히 다녀오는 게 오늘의 목표이고, 얼른 가서 픽업하고 갈 거고, 본사에서 트럭으로 갈아타서 그 사이에 이제 그 본사에서 오프라인 매장으로 옮겨야 되는 물품들 좀 챙겼어요. 추석에 다들 뭐 드세요? LA 갈비? 송편. 또 요즘엔 사실 송편도 거의 안 먹는 것 같아요. 거의 한 팩 사서 그걸로 그냥 하나씩 맛만 보는 정도인 것 같고, 그 토란국? 토란국, 소고기 토란, 그 국을 많이들 먹는 것 같고요.
옛날 저희 집은 막 잡채도 하고 갈비도 하고 막 떡 종류 막 3개 막 한 박스씩 막 해가지고 막 있고 막 진짜 전 종류 한 7개 8개 막 되는 거 막 이따만씩 막 해가지고 막 진짜 명절은 진짜 먹는 거 파티였는데 점점 어찌됐든 대가족이 아니라 소가족으로 가고 있고 또 뭐 명절이라고 해서 꼭 다들 모이는 그런 문화도 없어지는 추세이고 하니까 그런 음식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점점 뭐 돼지고 뭐 LA 갈비, 뭐 돼지 갈비, 소갈비, 뭐 소고기 이런 거 다 너무 평소에도 요즘에 많이 먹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특히 명절에는 요즘 장어를 진짜 많이 찾는 추세고, 제가 매장이나 뭐 손님들과 소통을 하다 보면은 이번 추석에 뭐 먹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뭐 한 이렇게 지인하고 같이 와서 대화하시는 거라든지 저한테 뭐 물어보실 때 다들 장어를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장어 사가서 장어 먹을 것 같아 뭐 이렇게 한다든지, 뭐 소고기나 이런 거 너무 맨날 먹었어서 이번에는 장어 먹지 않을까 싶어 뭐 이런 그런 대화하는 거를 많이 듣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조금 뻔한 음식에 명절에 질려서 새로운 걸 좀 시도해보고 싶다, 우리 집은. 혹은 어디서 이런 걸 사왔어? 라는 좀 그런 칭찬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장어 진짜 추천드리고, 특히나 어르신들은 장어 하면 알아주잖아요. 장어 사가면 진짜 몸에 좋은 거 사왔네, 어디서 이렇게 귀한 거 사왔냐, 이런 말들을 꼭 듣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물했을 때 진짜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다음 때 또 찾으려고 한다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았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장어 선물하시기를 꼭꼭꼭 추천드리고, 그런 의미로다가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라방을 하러 갑니다. 매장에 도착을 거즘 다 했습니다요. 물건 내리고 갈 거니까 주차를 하고요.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
귀여운 장어가 반기는 바로 우리 짱어댁 매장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선물 포장 구성 때문에 바쁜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고, 매장 시간은 이렇고, 이렇게 매장에 들어오면 저희는 진짜 장어로만 승부해요. 장어로 팔고 장어만 가지고 있고 이렇게 있는데, 초벌장어랑 생물장어 이렇게 고를 수 있고, 그걸 먹을 때 필요한 그 외에 반찬류들, 복분자들, 장어뼈튀김 이렇게 해서 팔고 있고, 장어즙도 보이네요. 여기 선물 포장 이 노리개 하나하나도 컬러 진짜 다 생각해서 구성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배달할 것도 챙겨가지고 배달을 열심히 하러 가야 되는데, 광주 분들은 꼭 매장 오셔서 구매하시고 많은 혜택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온라인하고는 또 다른 혜택들이 여기에선 좀 상이하게 진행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 잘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배달 픽업하러 일하러 갈게요. 물건도 내려야 되고 좀 이따 만나요. 봉지를 들고 아, 2층이네요. <laughs> 요즘 스우파를 즐겨보고 있어서 스우파 노래 들으면서 운전하니까 금방 오네요. 네, 아침 먹었는데 왜 이렇게 배가 고프죠? 이렇게 배달, 음악. 스우파 음악.
배달이 끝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달 다 잘 됐다라고 해서 또 고객님한테 사진도 보내드리고 있고요. 매주 금요일에만 하고 있어요. 원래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요일별로 동을 정해서 가자 이렇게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왜 우리 동은 평일에 앞쪽이냐. 그러니까 보통 좀 장어는 그래도 좀 주말이나 이런 데 가까운 데 드시고 싶어 하시잖아요. 좀 특별한 시간에 시간 좀 넉넉히 내서 기분 내면서 그런 음식이기 때문에 목요일, 금요일에 다들 선호하시는 거죠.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인 동네가 상대적으로 조금 의견이 있으셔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그냥 좀 우리가 좀 더 고생하더라도 하루에 몰아서 가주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해서 지금 매주 금요일만 광주 지역을 돌고 있고, 광주가 또 이렇게 광산구, 북구, 서구, 남구, 동구가 있는데 남구는 우리 매장에서 너무 멀어. <laughs> 진짜 그 톨비 왕복 4,800원을 내지 않는 이상 남구는 저는 진짜 이거는 아니다 싶거든요. 그래서 남구는 웬만하면 빼자 이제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우리 또 매장 지키시는 사장님께서 남구에서 또 우리 짱어댁을 원하시는 고객님이 계시다 해서 좀 <laughs> 들어오면 최대한 그날 맞춰서 좀 유도리 있게 해서 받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또 다음으로 가야지요. 주택은 진짜 찾기 어려워요. 찾았어요. 벨 눌러달라고 했는데 벨이 안 들리는 것 같은데? 아, 됐다. 맛있게 드세요. 으쌰. 이제 다 했고, 아, 진짜. 하트 시그널 보면 민규가 이수인가? 이수 맞나 여자 이름이? 후진하는 거 보고 반했다 했는데 트럭 타는 여자 어떤가요? <laughs> 아, 진짜 정신이 나갈 것 같아. 드디어 집에 도착을 했고 어서 어서 집에 가서 정리해놓고 이제 또 딸랑구 데리러 가는 육아 세계로 또 출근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고생했어요. 추석 화이팅! 짱어떼 화이팅! 안녕!